오늘 해볼 실험, 벡스의 궁을 상대에게 맞추고 죽은 뒤 아크샨이 벡스를 살리면 날아갈 수 있을까? 안 된다. 하지만 어떤 조건을 만족하면 가능해지는데. 된다. 조건은 쉬운 듯 어려운데 벡스의 궁이 적중하기 전에 벡스가 죽는 것이 조건. 개꿀잼. 그렇다면 연습 모드가 아니라 실전에서 아크샨이 살려준다면 똑같이 궁극기로 날아가는 게 가능할까? 오늘의 실험 결과 가능.